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늘푸른나무교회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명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다가 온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기를 소망하며 거친 세상 속에서 죄와 구별되기를 힘쓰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아멘.
가정들마다 물질의 부족함 없게 하시고 항상 기쁨과 웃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로 하나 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사업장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며 일터와 직장에서 살아갈 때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늘푸른 나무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섬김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지친 영혼들을 위로하며 칭찬과 격려가 넘쳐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사모하여 기도에 힘쓰며 성령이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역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지혜 안에서 자녀들이 자기 성장과 자아 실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자녀들이 어떠한 도전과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않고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영우 목사님, 이청원 목사님 계획하고 행하시는 모든 일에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영혼의 강건함 허락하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작은 목소리와 연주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사소해 보이는 습관마저 반성하며 깨우치고 변화될 수 있는 시간으로 채워주시길 바라오며 저희를 주관하시고 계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